안녕하세요. 금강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경산 압량읍 가일리에 위치한 크레인 설치 공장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매물은 경산아이씨에서 차량 십 분 거리로 물류 접근성이 뛰어난 위치에 있습니다. 계획관리지역에 속해 있어 활용도가 매우 높은 부동산입니다. 부지 면적은 삼백팔 평, 공장 건물은 백 평, 사무실은 십 평으로 작업 공간과 사무공간이 분리되어 있습니다. 외부에는 추가로 컨테이너 창고 일 동도 마련되어 있어 자재 보관에 유리합니다. 공장 내부는 복층 사무실 구조로 일 층, 이 층 각 십 평씩 사용이 가능합니다. 바닥은 에폭시 마감, 천장에는 엘이디 작업 등이 설치되어 있어 밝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. 특히 이 점 팔 톤 크레인이 설치되어 있어 중량물 취급이 필요한 금속 가공, 기계 제조업체에 적합하며 구엠 층고로 대형 설비도 문제없이 운영할 수 있습니다. 오십 킬로와트 전기를 인입받아 전력 걱정 없이 설비 운영이 가능하며 기계 제조, 자동차 부품, 물류 창고 등 다양한 업종이 가능한 매물입니다. 매매 금액은 육억 칠천만 원으로 즉시 입주가 가능한 공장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금강공인중개사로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